금수저도 아니고 재테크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한 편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사실 진짜 0에서부터 출발을 했거든요. 그냥 도박하듯이 했던 거죠. 아, 내가 버는 돈이 월급으로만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구나. 내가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다루는지를 뇌랑 몸이 다 기억을 하고 있어서 그 습성을 유지를 하려고 하는 것 같달까?
안녕하세요, 금아리입니다. 저는 만 나이로 29살, 곧 30이 되는 아주 평범한 직장인이고요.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얼마 전에 드디어 제 자산 총합이 1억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이게 막 통장에 현금 1억이 딱 찍혀 있는 건 아니고요. 전세보증금이랑 연금이나 ETF처럼 오래 끌고 가는 것들, 그리고 예적금에 들어가 있는 돈까지 싹 다 긁어 모아보니까 이제 1억이 조금 넘었더라고요. 저는 사실 금수저도 아니고 재테크를 남들보다 빠르게 시작한 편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처음 말씀드리는 거지만 부끄럽게도 사회초년생 때는 투자를 잘못해서 번 돈을 한 번에 다 날려버린 적도 있고요. 그래도 뒤늦게 정신을 차리고 한 3년 정도 진짜 악착같이 벌고 모으고 아끼면서 지금까지 온 과정을 오늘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사실 뭐 대단한 사람은 아니라서 이대로만 따라하면 1억 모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은 절대 못하겠고요. 대신 제가 3년 동안 어떻게 돈을 모아왔는지, 그 과정에서 이건 진짜 잘했다 싶었던 것들, 반대로 이건 좀 아쉬웠다 싶었던 것들, 그리고 1억을 달성하고 나서 느낀 점까지 편하게 한번 풀어보려고 해요. 일단 제가 3년 동안 대충 어떻게 돈을 모아왔는지 큰 흐름부터 이야기를 드릴게요. 저는 딱 3년을 기준으로 나눠보면 초반 1년은 사실 진짜 0에서부터 출발을 했거든요. 대학생 때부터 인턴하고 졸업하자마자 취업해서 사실 모아둔 돈이 몇 천은 있었어요. 근데 그 시기가 주변에서 너도 나도 코인을 하던 때라 저도 자연스럽게 시작하게 됐고, 초심자의 행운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운 좋게 돈이 좀 벌리니까 이게 너무 쉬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는 코인 선물 투자까지 하게 됐어요. 솔직히 말하면 뭘 알고 한 게 아니라 그냥 도박하듯이 했던 거죠. 결과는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전 재산을 다 말아먹었습니다. 그래서 이 1년은 그때 그 기억 때문에 투자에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근데 또 돼지저금통처럼 통장에 쌓아만 두면 이자도 안 붙고 금방 꺼내 쓰게 되니까 그 와중에도 살라고 이것저것 찾아는 봤던 것 같아요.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적금 같은 거 가입해서 착실히 납입하고 회사에서 내일채움공제도 해줘서 그것도 꾸준히 넣고.
제가 스스로를 못 믿던 시기라 그냥 쓸 수 있는 돈을 다 묶어놨었어요. 그리고 또 돈을 다 잃어보고 나니까 진짜 알뜰하게 살게 되더라고요. 이때부터 가계부도 쓰고 쓰던 신용카드들도 다 잘라 없애버리고 지출은 줄이고 저축은 늘리고 월급의 50% 이상은 무조건 모은다는 생각으로 1년차 때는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2년차 때는 1년차 때 들어놨던 적금들도 만기가 되고 이직하면서 퇴직금도 들어오고 어느 정도 다시 목돈이 생기고 소비 습관도 좀 안정이 됐었어요. 이제는 진짜 다시 제대로 해봐도 되겠다 이런 자신감이 조금 생겼던 시기라 이때부터 재테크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거든요. 예전에는 정말 무지성으로 공격적인 것만 쫓아갔다면 이때부터는 좀 안정적인 것들 위주로 투자 방향을 바꿨어요. 우량주라든지 지수추종 ETF 같은 내가 혹시 물려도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할 확률이 높은 큰 덩어리들 위주로 투자하기 시작했고 운 좋게도 지금 그 종목들이 생각보다 많이 올라줬어요.
그리고 이미 지출을 많이 줄여놓은 상태에서 이직하면서 월급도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모을 수 있는 금액, 투자에 넣을 수 있는 금액이 점점 커지더라고요. 1년차 때는 예적금 같은 상품들로 모았다면 2년차 때는 1년차에 만들어 놓은 저축 구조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소득이 늘어난 만큼 여윳돈으로 투자를 조금씩 더 얹어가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3년 차에는 2년 차에 공부하면서 쌓아둔 걸 바탕으로 본격적으로 투자 비중을 높였어요. 주식 단타도 조금씩 시도해봤고요. 코인은 안 했습니다. 이때 딱 든 생각이, 아, 내가 버는 돈이 월급으로만 딱 정해져 있는 건 아니구나. 이 생각을 처음으로 진지하게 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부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어요. 근데 막 요즘 유튜브에 뜨는 온라인 부업 이런 건 안 했고요. 퇴근하고 카페 아르바이트 하고 제 본업이 마케터거든요. 그걸 살려서 외주도 많이 받았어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3년 차에는 진짜 들어오는 이 돈 자체를 키우자에 꽂혀서 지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산 만큼 수입이 커지니까 당연히 또 모을 수 있는 돈도 커지고 투자에 굴릴 수 있는 금액도 같이 커지게 됐고 2년차 때 시작했던 투자에 대한 이익도 생기고 그렇게 쌓아오다 보니까 지금의 이 1억이란 숫자가 간신히 모이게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모아오는 동안 제가 진짜 잘했다고 생각한 것들이 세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정말 의외겠지만 저축부터 다시 시작한 거. 투자를 언제 시작하면 좋을까에 대해서는 의견이 정말 분분한 거 알고 있어요. 투자는 빠르면 빠를수록 좋다, 예적금보다 훨씬 빨리 불릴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이 정말 많이 들리잖아요. 사실 아무것도 몰라도 큰 우량주들, 특히 미국 주식을 그냥 적립식으로 매수해놓기만 해도 예적금보다는 빨리 돈을 불릴 확률이 높으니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맞는 얘기기도 해요. 반대로 그래도 어느 정도 돈이 모이면 그때부터 투자를 시작하는 게 맞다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죠. 실제로 투자를 해보면 이 시드랑 멘탈이 진짜 중요하다는 걸 느끼게 되거든요. 내 시드가 100만 원이면 5% 수익이 나도 5만 원이에요. 1000만 원으로 5% 수익이 나면 50만 원이에요. 같은 5%라도 수익금이 다른 걸 보면 시드가 진짜 중요하죠. 근데 반대로 마이너스가 날 때는 100만 원 가진 사람이 타격이 더 커요. 잃는 돈의 약간 절대 금액은 비교적 적은데 멘탈 타격은 되게 크게 느껴지는 거죠. 근데 사실 저는 이게 시드가 적어서 멘탈이 약해서 저축했으니까 잘한 선택이었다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1년 차에 어떤 요행을 바라지 않고 다시 모으는 것부터 제대로 해보자라고 시작한 것 자체가 너무 잘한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때 제가 느꼈던 것들이 너무 값진 경험이었거든요.
정말 정말 0원에서 다시 시작하자는 마음으로 가계부도 써보고 신용카드도 자르고 통장 쪼개기도 해보고 풍차 돌리기도 해보고 정부 적금도 알아보고 이자 높은 건 다 찾아서 넣고.
이러면서 약간 돈에 대한 기본기를 처음부터 다시 배운 느낌이었어요. 내가 돈을 어떻게 바라봐야 되는지 그런 것들요. 사실 지금 당장 갑자기 100억 부자가 되지 않는 이상 그 100억으로 가는 과정에서 아껴 쓰고 모으고 내 소비를 컨트롤하는 습관이 사라지면 아무리 잘 벌어도 결국에 다 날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만약 제가 1년 차부터 다시 공격적으로 뭐 주식 단타를 바로 시작하거나 코인을 시작했으면 지금보다 더 빨리 1억을 모았을 수도 있다고 생각은 해요. 근데 또 그 돈을 똑같이 빨리 잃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쉽게 번 돈은 또 쉽게 나가기도 하니까요. 그래서 조금은 트렌드에 안 맞아 보일 수도 있지만 정직하게 소비는 줄이고 저축은 늘리고 이렇게 기본기를 다시 다진 게 돈을 엄청 빨리 불리는 데는 큰 도움이 안 됐을지 몰라도 돈을 잃을 확률 자체를 낮추는 데는 정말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부업을 시작한 거예요. 지금은 제 월 수입이 또래 대비해서는 높은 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본업 수입만으로도 세후 300만 원 이상을 받고 있고 여기에 외주랑 아르바이트를 합치면 매달 다르겠지만 평균 한 달에 400에서 500 정도를 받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재테크를 시작하기 전에는 그냥 200만 원 초중반을 받으면서 일을 했었거든요. 물론 당연히 그 월급에 만족하면서 살았던 건 아닌데 그냥 월급은 정해져 있는 거고 나는 이 안에서 어떻게 아껴 써야지 정도만 고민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 정해진 틀을 안 벗어나고 그냥 하루하루 좀 안주하면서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돈을 모으자는 이 마음이 강해지고 나니까 처음으로 내가 버는 돈에 상한선이 없다는 생각이 들고 회사가 안 올려주면 내가 스스로 올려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그때 막 본업을 활용해서 부업 수입을 만드는 방향도 보기 시작한 것 같아요. 부업이란 게 꼭 거창한 게 아니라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스킬들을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봐도 되는 거고 집 앞에 있는 카페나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만 해도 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작은 거라도 시작해서 수입이 커지면 정말 월에 모을 수 있는 돈, 투자할 수 있는 돈이 달라지고 또 내 마인드 자체도 달라지고 저는 몇 개 잘 투자한 종목들보다 부업 수입을 늘린 게 정말 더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 중간에 큰 돈 안 나가게 한 거. 20대 후반, 30대 초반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갑자기 결혼을 하게 된다든지 집을 산다든지 차를 산다든지 이제 목돈이 생겼으니까 뭘 한번 질러볼까 하는 생각이 든다든지 유혹이 사실 엄청 많아요. 결혼은 해야 하면 어쩔 수 없는 상황이지만 나머지 소비에 대한 유혹들은 저도 정말 몇 번씩 아니 몇십 번씩 찾아왔었거든요. 그때마다 큰 결정들을 조금씩 뒤로 미룬 것도 지금 돌아보면 정말 잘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예를 들자면 8천만 원을 모으고 나면 3천만 원 쓰는 게 되게 쉬워지거든요. 5천이나 남으니까요. 근데 이 5천에서 다시 8천 만드는 건 진짜 어렵잖아요. 그 힘든 과정을 다시 또 해야 되고 차 같은 경우를 예로 들면 또 차를 산 것에 대한 고정 지출이 생기고 그 과정들이 더 힘들어진다는 생각이 들고 그리고 다시 어찌저찌 해서 8천을 모았다고 해도 1억까지 가기 전까지 다시 또 유혹에 빠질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돈을 모으면서 느낀 게 돈도 약간 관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내가 돈을 어떻게 쓰고 어떻게 다루는지를 뇌랑 몸이 다 기억을 하고 있어서 그 습성을 이렇게 유지를 하려고 하는 것 같달까? 내가 한번 그렇게 쉽게 쓰고 나면 또 이후에도 그렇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모으는 과정에서 한 번에 이렇게 확 나가는 큰 돈을 만들지 않았던 게 지금의 1억을 채우는데 꽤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대로 이건 좀 아쉽다라고 느꼈던 점들도 있어요. 첫 번째는 너무 늦게 정신 차린 거. 뻔한 얘기지만 1년이라도 더 빨리 시작했으면 하는 생각이 진짜 계속 들어요. 호인하던 시절 그리고 그냥 흥청망청 쓰던 시절이 너무 아쉽고 그때부터 시작했으면 지금 어떨까 하는 생각이 문득문득 듭니다. 두 번째는 모으고 난 뒤에 계획을 충분히 안 세웠던 거예요.
돈을 모으는 동안 조금 과장해서 말하면 돈 모으는 기계처럼 살았던 시기도 있었거든요. 그냥 막연하게 1억을 모으면 내 집 마련을 해야지 이런 생각만 했지 어디에 살고 싶은지, 왜 거기를 사고 싶은지 등등 뭔가 구체적으로 많이 고민해보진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내 집 마련하기에 적당한 돈도 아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시기적으로 여러 가지 대출 규제가 생겨나면서 어려워지기도 했고 미래는 정말 모르는 거니까 여러 가지 플랜들과 그 플랜들의 구체적인 방향을 생각해놨으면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세 번째는 관계에 소홀했던 부분이에요. 이렇게 본업하고 부업을 같이 하다 보니까 사람 만날 시간이 정말 줄었었거든요. 자연스럽게 나랑 맞지 않던 친구들, 애매했던 관계들이 정리된 건 정말 장점이지만 그래도 내가 같이 성장하고 싶은 사람들, 가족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지 못했고, 그리고 심지어 나와 제일 가까운 내 자신과의 시간까지 조금 과하게 줄였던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제 목표를 달성해서 기쁜 것도 맞고 그 과정 속에서 제가 이 목표를 우선순위로 두고 스스로 선택한 것도 맞는데 그래도 지나고 나니까 조금 더 균형 있게 해나갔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은 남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1억을 모으는 과정 속에서 제가 느꼈던 것들을 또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볼게요. 첫 번째는 본업 수입을 절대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재테크 관련 서적들을 읽다 보면 회사를 다니면서 월급만으로 부자가 된 사람들의 이야기는 거의 없어요. 대부분 사업으로 크게 성공한 이야기, 투자로 대박난 이야기들이 많이 실려 있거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월급쟁이로는 절대 부자가 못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말이 사업으로 크게 성공할 수 있다는 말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대박나는 사람들은 정말 소수거든요. 그래서 저는 매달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이 월급의 힘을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200만 원만 받더라도 이걸 파킹 통장에서 이자로 받으려면 통장에 넣어둬야 하는 시드가 얼마나 큰지 계산해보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거든요. 저축 상품도 짧아야 6개월, 1년은 묶어둬야 되고 투자는 매달 수익이 보장되지도 않잖아요. 근데 월급은 내가 지금 다니는 이 회사가 망하지 않는 한 매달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현금 흐름이잖아요. 본업 수입을 적다, 이것만으로 부자가 될 수 없다, 이 말이 100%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여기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이걸 내가 재테크를 할 수 있는 가장 든든한 기반이다 라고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과정 중에서 아껴 쓰는 건 거의 필수에 가깝다는 거예요. 다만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나만의 방법 하나쯤은 꼭 마련해줬으면 좋겠어요. 정말 극단적인 짠테크를 하라는 건 아니지만 솔직히 할 거 다 하고 쓰고 싶은 거 다 쓰고 스트레스를 하나도 안 받으면서 돈을 모은다는 건 전 현실적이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느 정도는 분명히 허리띠를 졸라매야 하는 순간들이 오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미루고 나중을 기약해야 되는 시기들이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삶의 모든 즐거움을 다 끊어버리면 반대로 그게 폭발해서 한 번에 과소비로 터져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전체적으로는 아끼면서 살되 나를 위한 작은 해소 방법 하나쯤은 남겨두자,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느꼈어요. 정말 소소한 취미 하나를 둔다든지 기간을 정하고 이날은 정말 맛있는 걸 먹으러 간다든지 내가 버텨낼 수 있는 최소한 숨구멍 하나를 잘 마련해뒀으면 좋겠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절대 돈을 쉽고 빠르게 버는 방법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일 조심해야 할 건 바로 조급함이라는 감정인 것 같아요. 돈을 모으는 사람이라면 전부 다 빨리, 쉽게, 덜 힘들게 모으고 싶을 것 같아요. 저도 그런 마음 때문에 코인이나 선물 같은 걸 했고 단기간에 크게 벌어도 보고 잃어도 봤거든요. 빨리 모으고 싶다는 이 마음 자체가 나쁜 건 아니겠죠. 그게 원동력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근데 그 조급함이 내가 알지도 못하는 상품에 투자하는 순간, 남이 한다고 해서 의심 없이 따라 들어가는 순간, 그때부터 진짜 위험해지는 것 같아요. 천천히 꾸준히, 조금 지루하고 바보 같아 보일 수도 있지만 1억까지 이 단계에서는 이렇게 하는 게 결과적으로 봤을 때 가장 빠른 길이라고 느꼈습니다. 너무 긴 영상이 된 것 같은데 아마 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셨다는 건 다들 돈을 모으고 싶거나 아니면 지금 상황보다 더 나아지고 싶다는 생각이 있어서 끝까지 시청해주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1억 모은 방법 이대로 하세요 라는 이런 구체적인 방향 제시가 없어서 답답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저는 재테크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해요. 사람마다 상황도 다르고 성향도 다르고 책임져야 할 것도 너무 다르니까요. 저는 그냥 이 영상을 여러 후기 중에 하나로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본인 상황에 맞게 걸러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굳이 하나 바라는 게 있다면 정말 0원에서 다시 출발했던 이 이야기가 누군가한테는 첫 발을 떼는 좋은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는 거? 여러분 진짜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를 때예요. 같이 시작해봐요. 저도 앞으로도 꾸준히 열심히 할 거고 제가 배우고 느끼고 실수했던 것들까지 계속 솔직하게 나눠볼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